머물러라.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옛날에 교육방송 EBS에서 목사님이 나오셔서 자료 화면을 이렇게 직접 촬영하셔서 보여주셨거든요. 어느 장면이냐면 그 유대인들 할례식 하는 장면입니다. 이 깐난쟁이를 안고 나와요. 깐난쟁이를 안고 나오면 가족들이 우 같이 나옵니다. 깐난쟁이 하나가 <clears throat> 그 유대 그 예배소에 한 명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복장 자체가 약간 이제 랍비 같아 보이는 분이 나오셔서 하얀 천, <clears throat> 깨끗한 가제 같은 천을 많이 이렇게 준비해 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를 그 날카로운 사기 같은 걸로 이렇게 딱 이렇게 자르면 피가 펑펑펑펑 <laughs> 솟아나옵니다. 그럼 그걸로 이제 이렇게 피를 이렇게 없애주는 거죠. 이 하얀 가제로 깨끗한 천으로. 그럼 주변에서 사람들이 노래를 막 부르면서 이제 그런 할례 예식을 합니다. 그러면 특히 사내 아이들이 그런 할례 예식을 하면 이 이제 표피가 잘려져서 밖으로 이제 표시가 나는 거죠. 이 구약 성경에 보면 어느 때부턴가 하여튼 할례 예식을 행하는 게 이제 보입니다. 그래서 그 할례를 행한 사람들은 선별된 이스라엘 백성들, 선민들 이런 이제 상징이 되는 거고 오늘날까지도 계속 그렇게 하는 거죠.
한 국민학교 3학년에서 한 중학교 2학년 사이 되면 그 엄마들이, 친구들 엄마들이 부릅니다. 영화 보러 가자. 그리고 백화점에 뭐 사러 가자. 그러면 좋다고 따라가거든요. 따라갔다가 돌아올 때는 눈물을 찔찔 흘리고 앞에 종이컵을 앞에 씌우고 어기적 <laughs> 어기적 이렇게 걸어옵니다. 포경수술을 <laughs> 당하고 오는 거죠. 눈치 빠른 애들은 뭐 가자 이러면 안 가고 <laughs> 도망을 칩니다. 오늘 이제 독서 말씀에 그 유다인들이 그 주장하는 겁니다. 바오로나바에 의해서 그 유다인들만 그리스도교인이 되는 게 아니라 그 헬레니즘 문화 문명 안에 있는 그들도 이제 정말 좋은 말씀을 듣고 구원의 얘기를 듣고 그리스도교 신자가 되려고 하는데 그 유다인 출신의 바리사이 출신의 그리스도인이 탁 나서가지고 이 사람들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막 억지를 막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논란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꼬맹이도 <laughs> 그러면 막 애가 막 자지러지게 울거든요, 할례할 때. 근데 어른이 돼서 이제 모든 게 인지될 때 그렇게 하려 그러면 얼마나 그게 싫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희가 하느님을 믿으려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하느님을 믿으려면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막 주장을 하는 겁니다. 특히 바리사이였던 사람, 유대 율법에 철저했던 사람들은 자기들은 할례를 이미 다 받았기도 했지만, 그리고 자기들의 기본적인 율법인 유대교의 전통을 따라야지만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주장을 하는 거죠. 이 안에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심지어는 바오로와 바르나바까지도 이것을 중재를 못합니다. 사람을 보내서 예루살렘으로 보내가지고 거기에 있는 베드로나 또 예수님의 동생이라고 불리던 베드로만큼이나 실권을 갖고 있던 야고보나 다른 그 제자들을 통해서 회의를 하게 됩니다. 그 얘기가 이제 막 나옵니다. 그걸 일컬어서 가톨릭 교회의 첫 번째 공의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우리 잘 알고 있는 2차 바티칸 공의회처럼 첫 번째 공의회가 할례로 인해서 생긴 겁니다. 이제 할례가 끈수가 됐지만 원래 내용은 뭐냐면 그 그리스계 이방인, 그 그리스계 신앙인들, 그러니까 헬레니즘 문명을 믿고 있다가 살고 있다가 이제 그리스도교 신자가 된 사람들에게도 구원을 전해줘야 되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유대교 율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느님을 믿는 신앙을 기본 바탕으로 해서 구약의 신앙을 바탕으로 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쉽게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데, 너희들은 율법도 모르잖아. 너희들은 구약도 모르잖아. 그런데 하느님을 믿는다고? 그러면 할례 받아야지. 뭐 이런 얘기라든지, 아니면 너희들은 부정한 음식을 먹잖아. 우리 율법에 따르면은 정결한 음식이 있고 부정한 음식이 있는데 부정한 음식을 먹기 때문에 그건 안 되지. 그러면서 자꾸 의무 조항을 막 강조하는 겁니다. 힘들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환기시키면, 우리 이제 이스라엘 땅 출신은 유대인 안에서만 구원이 있느냐, 우리만이 선민이냐, 우리만이 선택된 사람들이냐, 아니면 다른 이방 민족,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있을 수 있느냐라는 문제가 대두된 겁니다. 그때 이제 사도들이 나서서 하는 말이, 그 사람들이 불륜을 저지르거나 아니면 목졸라 죽인 짐승이나 아니면 뭐 잘못된 위생 습관을 가지거나 이런 것만 아니면 그들이 하는 것도 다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베드로 사도도 얘기하기를, 내가 꿈을 꿨는데 환시를 봤는데 하느님께서 온갖 짐승들, 온갖 먹을 것을 다 보여주면서 다 먹으라 그러시더라. 어느 게 부정하고 어느 게 깨끗한 음식이 구별이었고 모든 것을 다 받아 먹으라 그러더라. 이것은 내가 보기에는 이방 민족들마저도 그리스도교 신자가 되는데 막지 말라는 말 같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처음에 예수님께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교 공동체가 생겨나는 게 참 쉬웠을 것 같지만 그 안에서 갈등이 많았다. 과정의 아픔이 많았다. 뭐 때문에 많았냐? 기존의 기득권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 자기 그 기득권을 가지고 너네도 이렇게 해야지, 이것이 원래 본질이야 라고 강조했던 것 때문에 갈등이 많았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풀어가는 과정에 사도들이 나서서 공회를 소집하고 서로 의견을 조율하면서, 아니 그거 불필요한 비깃덩어리는 걷어내, 거품은 걷어내, 본질은 이거야. 본질은 양심대로 사는 것이고 하느님 뜻대로 사는 것이고, 이것 이외에 은총에 의해서 의화되는 것 외에는 다른 의무조항은 가지지 마라 라고 했다는 거죠. 레지오 마리아에 의무조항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 의무조항이 뭐냐? 그 안에 있는 성모님을 닮은 신앙들을 열심히 살기 위한 겁니다. 울트레야 꾸르실료 갔다 오신 분들, 그것도 사실은 그것만이 자기들이 알고 있는 것만이 전부 다가 아니라 그런 체험을 통해서 좀 더 깊이 있게 하느님께 나 자신을 헌신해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을 위한 겁니다.
또 그 밖에 뭐 재속 프란치스코회, 그게 전부 아닙니다. 그걸 통해서 좀 더 교회의 핵심의 가치들을, 온몸의 복음의 서약들을 내가 지키고 살기 위해서. 근데 그런 것들이 나중에 지나면은 마치 할례 받아야 되지 않겠니? 이 음식 먹으면 안 되지 않겠니? 우리 유대인 율법대로 따라야 되지 않겠니? 라고 했던 그 사람들과 같은 기득권 세력이 될 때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자주 환기시켜야 될 게, 아, 나는 왜 이것을 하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이 길을 가고 있는지, 이 길 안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인지를 완전히 깨달지 않으면 부가적인 것들이 오히려 가장 중요한 것인 걸로 착각할 수 있다. 주객이 전도될 수 있다. 저 같은 성직자나 수도자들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선권이 있는 것처럼, 이게 뭐 우리는 특별한 어떤 priority가 있는 것처럼 착각할 수 있다. 그게 아니다. 오히려 가장 낮은 사람, 가장 겸손한 사람, 그러면서 사람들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나의 시간과 에너지들을 헌신할 수 있는 것, 그거 아니면은 오히려 옛날에 유대 율법을 추구하던 사람들이 너 할례 받아야지 라고 했던 그 고집과 같이 우리가 고집 속에 빠질 수 있다. 우리 그렇게는 되지 맙시다.